옳지. 옳지, 잘했어요.
유축 후 냉장고에 보관한 모유는 보틀워머에 육 분 정도 데워줘야 해요. 알림을 맞춰놔서 일 분 삼십 초 후에는 알람이 울릴 거예요. 이렇게 물을 넣어주고 다이얼을 돌려주면 사십 도에 맞춰져서 편리해요. 이제 뚜껑을 젖꼭지로 바꿔줍니다. 이건 이번에 새로 산 발 받침대예요. 박꿈치를 들고 수유하는 모습이 불편해 보여 구매했는데 꽤 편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젖병을 물리기 전에 손수건으로 턱받침을 만들어서 흘림을 방지해요.
밥 먹자.
젖병을 물릴 때에는 한 번에 쑤셔 넣지 않고 꼭지로 아랫입술을 툭툭 건드려서 입을 살짝 벌리면 부드럽게 입속으로 넣어주면 됩니다. 젖병을 물렸는데도 빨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럴 때는 물고 있는 젖병을 살살 돌려주면 다시 꿀떡꿀떡 잘 먹어요. 아기가 이 주 정도 되는 시기에는 육십 밀리리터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사 주 후부터는 팔십에서 백 밀리리터까지 먹는 것 같아요. 횟수도 세 시간에 한 번에서 두 시간으로 더 빨라졌고요. 그만큼 유축 횟수와 유축량이 많아져서 엄마가 피곤할까봐 젖병 수유는 시간을 내서 제가 하는 편입니다. 쉬 소리를 내면 아기가 더 집중해서 먹는 느낌이에요. 안정감이 생겨서 더 잘 먹고 잘 자는 느낌?
아유, 이뻐. 아이고, 이뻐.
이렇게 아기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도 자주 부드러운 어조로 칭찬과 따뜻한 말을 해주면 좋다고 해요.
카메라 쳐다보는 거야? 진짜 자면 안 돼? 응? 자지 말라니까 진짜 눈 똑바로 뜨고.
정말 제 생각일지도 모르는데 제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아요.
오케이, 그만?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제 턱을 잘 받쳐주고 살살 토닥토닥 합니다.
옳지. 옳지, 잘했어요. 잘 먹었어? 트림 한 번 더 할까? 아, 우와. 옳지. 어우, 잘 먹었다. 어이구. 어이구, 힘세네. 이제 자자. 이제 자요. 옳지.
옳지. 어휴, 잘 먹었다. 어휴, 잘 먹었다.
쉬 사운드는 정말 칭얼대지 않게 만드는 마술 같은 스킬이에요. 아기가 좋아하는 토끼 인형도 함께 잠잘 수 있도록 옆에 놓아줘요.
안녕. 안녕. 하이파이브? <laughs> 하이파이브?
밥 먹기, 트림하기, 하이파이브 성공!